한국 주재 중국 대사관 대변인이 팔 일 북경 동계올림픽 개막식 조선족 의상 문제와 관련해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주지하다시피 중국은 쉰여섯 개 민족으로 구성된 다민족 국가입니다. 중국 정부는 시종일관 각 민족의 풍습과 합법적 권익을 존중하고 보장하고 있습니다. 중국 여러 민족 대표들이 민족 의상을 입고 북경 동계올림픽과 같은 국제 스포츠 대회와 국가 중대 행사에 참석하는 것은 그들의 바람이자 권리입니다. 중국 조선족과 조선반도 남북 양측은 같은 혈통을 가졌으며 복식을 포함한 공통의 전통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통 문화는 반도의 것이며 또한 중국 조선족들의 것입니다. 이른바 문화공정, 문화약탈이란 말은 전혀 성립될 수 없습니다. 중국은 한국의 역사 문화 전통을 존중하며 한국 측도 조선족을 비롯한 중국 여러 민족 인민들의 감정을 존중해 주길 바랍니다.
抖音。